네네.
그때 서태지가 아이들 중퇴했잖아. 그때 엄청나게 애들이 충격이었어.
응응응.
어, 쟤 중퇴했구나. 이를 이렇게 곱지 않은 시선을 바라봤다 바라봤다고.
응응.
근데 요즘에는 뭐- 요즘에는 야 중학 중학생이 사고 친 세상이잖아. 사-
언니 초딩들도 사고 쳐요, 언니.
그러니까 그런 세상을 지금 살고 있는데 뭐 시대가 변하는데
근데 어른들이 그러시잖아요. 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려고들 그러냐고.
공부가 다는 어 근데 공부가 다는 아니야. 내가 살아보니 내가 수십 년을 살았잖니? 근데 인생에 공부가 정말 정말 전부가 아니야.
네.
근데 학교에서는 공부가 전부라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만 있으면요, 언니.
그렇지. 근데
하고자 하는 것만 있으면 이 학교 안에서만
공부가 공부가 다라고 교육을 시키잖아.
국영수만 잘한다고 뭐 석사 박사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가 아닌 다른 머리가 또 세- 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재능이 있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나도 공부머리가 늦게 태어가지고 그랬었어. 근데 공부가 전부는 아니야 정말. 근데 살아보니 공부 잘하는 애들이
언니 지금 지금 제가 이렇게 지내보니까요, 언니.
음,
공부머리는요
음.
진짜 개나 줘버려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언니.
공부를 잘해서 대기업 가고 그런 애들도 있지만 인생을 살아보니 공부가 전부는 아니야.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살아갈 때 세상을 살아갈 때는 이 지혜가 필요하지 이 공부머리로 인생을 성공하는 게 절대 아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그러니까 실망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공부머리로 인생이 성공하는 게 절대 아니야.
에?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그죠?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돼, 지혜. 지혜는 어떻게 배우냐면 모든 일을 겪으면서 스스로 터득하는 거야.
내가 몸도 부딪혀 봐야 알아요.
어, 보면서 부딪혀 봐야 돼. 그러면 그 지혜들이 생겨. 그럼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된다는 게 그게 서는 거야.
그리고 돈 개념도 생겨요, 언니.
그러지. 동계연도 생기고 여러 가지로 이제 생기는 거지.
참 신기한 건.
그러니까 근데 학교에서는 공부가 전부라고 가르쳐서 그 공부 못하는 애들이 한 사각지대에 있잖아.
네.
그러니까 삐뚤어질 수밖에 없어, 얘네들이. 왜냐면은 제대로 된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들 항상 비교, 비교 속에 살아가잖아. 열등감을 키우는 거야, 학교가.
열등감이 생기게 만들어요, 학교가, 학교 자체가.
그러니까 학교가 열- 열등감을 이게 있게 만들어 놓으니까 나는 뭐 머리가 나쁘다, 나는 어, 낙오자다. 이런 걸 갖다 세상에. 그 어린 나이에 꽃, 그 꽃 많은 나이에 심어 놓으니까 애들이 발전이 없는 거야.